현재 품절이에요. 제가 오늘 미닛뮤트 가방을 샀거든요. 진짜 퇴근하고 미친 듯이 뛰어가지고 성수 쇼룸에 갔는데 제가 오늘 열두 시에 그게 열린다는 걸 알고 홈페이지 알람도 맞춰놓고 바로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품절된 거지. 제가 그런 걸 잘 못해요. 그런 티켓팅 같은 거를 진짜 못해. 그냥 못해. 그냥 가서 사는 게 빠를 정도로 그런 거 못, 못 사는데 역시나 저 오늘도 못 샀어요. 이십만 원 이상 사면 이거 손거울 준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받았어요. 헉, 이거 대박. 하나는 일반이고 하나는 엄청 거잖아. 그래서 오늘 열두 시에 실패를 했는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퇴근하고 가서 사야겠다 하고 한남점에 전화를 했는데 여섯 시 넘어서 전화를 하니까 딱 하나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위험한데 싶어가지고 성수점에 전화를 해봤더니 성수점은 다행히 소량 남아있다고 해가지고 헉, 빨리 가야겠다 해가지고 진짜 퇴근하고 미친 듯이 뛰어가지고 성수점에 일곱 시에 도착을 해서 갔는데 이미 누가 앞에서 결제를 하고 있는 거죠. 들어보고 너무 가볍고 마음에 드는 거예요. 사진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긴 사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계산 줄 서가지고 샀어요.
아니요, 현재 품절이에요. 블랙은 구매 가능하세요.
근데 진짜 제 거가 마지막이었어요. 그래서 저 진짜 너무 <gasps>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미닛뮤트 가방을 샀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제가 가방을 계속 사야지 사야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히 마음에 드는 그 가방이 없었어요. 저의 심장을 울리는. 이건 잘라야 돼. 귀엽게 이렇게 미닛뮤트 이것도 떼줘야지. 이런 거는 바로바로 떼줘야 돼요. 이거 아끼, 아끼면 더 없어 보이거든. 짠!
비닐까지 뗐고 안에는 이렇게 지금 구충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진짜 놀란 게 안감이 하늘색인 거예요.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어, 그리고 여기 지퍼가 하나 더 있네. 여기에 이제 카드, 오, 포스카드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여기도 이렇게. 음. 그리고 자석, 자석으로 야닫는 형태인데 이 자석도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센스 있어요. 더 견고한 느낌? 그리고 이제 가방이 진짜 가벼워서 좋아요. 저는 가방 무거우면 진짜 못 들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야겠어. 파우치, 다이어리, 에어팟, 이거 포트, 그리고 이거. 오늘 기후동행 카드를 만들었거든요. 이 기후동행 카드를 여기 안 포켓에다가 이렇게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명함 지갑 여기 놓고. 안경 이거는 계속 할 일이 없네. 그리고 뭐 잡동 넣고 다 들어가는데? 다 들어갔어요. 이만큼. 음, 수납력 굿!
Is everything you? Is everything you?